이제 좀 요즘에 후열 자체를 좀 안 한 것 같아서 자체 좀 하다가 가겠습니다. 옛날에 소매넣기 받았던 첫 게임이 뭐였는지 알아요? 그거였는데? 아직 내 첫, 스팀에서 첫 소매넣기 당했던 게임이 점프킹이었어. 점프킹 맞나? 이게 정확한 명칭이 뭐야? 이거를 제가 언제 소매넣기 당했냐면은, 됐지? 어디였지? 내가 받았던 게 있는데? 아까 봤었는데? 아니다, 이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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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가 보다. 점프킹이 아닌가, 이게? 뭐라 그러지? 검색해볼게요. 앙빅! 그래, 앙빅. 앙빅이었어. 앙빅을 처음으로 소매넣기 당했었거든요? 이게 19년도 때 트위치 넘어와서 소매넣기 당한 게 이거였던 것 같아요. 트위치 넘어와서 종게임이 됐으니까. 아프리카 때, 처음 아프리카 했을 때는 마크만 했었으니까. 종게임 되고 첫 스팀 게임 받은 게 이거. 앙빅. 이거 봐라. 여기 완전 똥컴이었어가지고 게임도 막 버벅버벅 거려가지고 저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해서 계속 죽어가지고 30분밖에 안 한 거 봐라. 근데 나름 약간 이런 고전적인 게임들도 좋아하고, 소울류도 좋아하고, 나름 재밌어요. 못하는 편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, 재밌어 해. 못하더라도 그거 나름대로도 재밌고.
그렇더라고요. 엔들링! 아니요, 엘든링 안 했고, 그, 최근에 친해진 지인이 소개시켜준 그 게임이 하나 있거든요? 다크소울이라고? 다크소울 3? 이거 해보라던데, 나보고? 닥소. 재밌나? 절레절레절레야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? 왜 절레절레절레야? 게임이 비싸더라고. 이렇게 비싼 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게임인가? 사용자 평가가 매우 긍정적이야. 내가 했던 게임과 비슷한 게임, 헬로나이츠. 헬로나이츠 재밌었지. 근데 이건 좀 귀여운데, 그, 아까 전에 봤던 다크소울은 완전 어둑어둑 게임이던데? 음, 그렇구나. 그러면 찐목록에서 삭제해야겠다. 시즌 1부터 해야 되는구나. 엔들링? 엘든링 한참, 한 2년 전인가 3년 전쯤에 유행했을 때 봤긴 봤었던 것 같아요. 클립으로. 그냥 어떤 느낌인지. 무서운 건 싫긴 하지. 어두운가? 어두운 거는 글쎄. 너무 즐겁다라고 하는 게 보다는 약간 고통받는 게 보는 둥둥이들이 즐거운 거 아니야? 난 안 즐겁고 둥둥이들은 즐겁고. 소울류 방송 원래 그런 재미로 보는 거잖아. 나도 투수였어. 나도 투수라고. 나도 팬치야. 나도 하나의 팬클럽이 있다고. 팬클럽 소속이라고.
중간계로 나온 적 있냐고요? 아니요, 아니요. 없습니다. 저는 중간계가 아니고 그냥 작업계라서. 중간계? 근데 중간계도 중간계가 되고 싶어서 중간계 된 게 아니잖아? <laughs> 그게 애매하긴 하지. 약간 시참 비벼야 되나? 비벼보고 싶긴 해. 아, 근데 VR, 요즘에 VR 버추얼 분들 많이 하니까 그런 걸로 하고 싶긴 한데. VR을 해야지. 비벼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바로 비벼. 음. 아, 아, 어떤 거요? 저 했었어요. 저 했었어요. 있어요. 저 했어요. 그 했던 영상 있어. 보여줄까? 이거 마지막 플레이 2021년 11월 1일 플레이 시간 7시간. <laughs> 영상 있는데 보여줄까? 내 영상에는 없고 옛날에 제가 동물들이라는 크루 들어갔었다고 했었잖아요. 그때 있는데 제 거 버블튜브 재생 목록 보면은 불이 여기 나왔다, 뭐 여기였나? 뭐 법제 여기 나왔다? 여기에 첫 번째 게 멀티밋 치킨 홀스.
이거 맞네. 또 로딩 걸리는 거 봐라.
자, 오늘 오프닝은 주최자인 데르나르가
여기 보이시죠? 이토마? 이게 저거든요? 그때 스팀 닉네임이 이토마였어가지고
못 들은 <laughs> 척하고 있는 것 같은데.
3년 전.
자, 갑시다. 네, 안녕하세요. 데르입니다. 오늘은 팡이, 롤레, 버블이랑 같이, 버블제이님하고 같이 <laughs> 버블이랑 같이 우리는 Ultimate Horse 찌끼를 할 거고요. 누가 더 재밌게 같은 팀을 죽이나 경쟁을 할 겁니다.
이거 죽이는 게임이에요?
네, 맞습니다. 우리 닉네임이 서로 헷갈리진 않죠? 영어가 있다고?
맞아요.
이 정도 읽죠?
튜브.
농장 파리 파티 타임.
시작 중. Let's go.
파티고 파티고
어려.
아, 그 커플?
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
파티고.
<laughs> 은호하는?
일단 감을 좀 익혀야 돼가지고.
네,
아,
파티박스
처음이니까.
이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면 이 블럭들을 클릭하면 블럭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.
네.
그리고 소화전 같은 걸 하면 이걸로 이제 방해하는 맵을 만드는 거야, 우리가.
어.
아하!
골대까지 가는.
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골랐습니다.
예.
다 어디 갔어?
이거
고른 거예요 저희.
고르시면 돼요.
선택하면은 그거 들고 가는 거야. 이제 여기서 설치를 해야 돼. 이거 WASD로도 움직여, 룰레.
내가 들고 있는 건 뭐야?
오랜만에 보네, 이거.
이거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발판인데 끝에는 아교 같은 게 있어 보이네.
그럼 설치해?
나 여기다 설치해야지.
오, 쉣.
뭐지?
근데 우리 갈 수 있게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
갈 수가 없는데?
<laughs> 아예 못 가는데? 시작도 못해.
내려오잖아, 이거. 내려오잖아. 아, 근데 버블이가 제일 에바 아니야? 저거 돌 뭔데? 안 내려오네?
안 내려오잖아.
<laughs>
<laughs> 돌을 여기다 해야 됐나봐.
뭐지?
이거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뭐야 저 제트팩 뭐야?
나 죽었어.
뭐야 저거?
오,
나
헐, 뭐야.
예!
죽었어, 나 따라서.
얼라이!
나 버블이 따라왔다가 도축당했어. <laughs>
저거 뭐야? 제트팩 먹는 거였어?
이게 뭐야?
<laughs> 이게 죽어있는 거 봐.
누가 깔아준 거야? 나 날아가는 미사일인 줄 알았네.
아씨, 나는 저거 몰랐지.
뭐야, 이게.
뭐야.
푸키푸키.
어디다 놓으면 죽을까?
나는 착하게 가겠어.
게임지를 만들 수.
아, 이거
넌 못 지나간다.
넌 못 지나간다.
여기다 놓으면 죽지 않을까? <laughs>
<laughs>
올라가자마자 죽으라는 뜻인가, 저거?
일단 기름 만들어 놓겠어.
다 죽어, 다 죽어, 다 죽어, 다 죽어.
어? 아, 저 프로펠러에도 닿으면 죽는구나.
너니?
봐봐, 올라가자마자 죽었잖아.
나 죽었어. 저거 닿는데 죽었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뭐야, 우리도 죽은 거야?
아자.
아니.
시작부터 한번.
아, 근데 애들이랑 다시 하면 더 재밌게 하겠다, 이거.
뭐야, 이게? 아,
가자. 아! 또 죽었어 여기서.
아, 잠깐만.
재밌긴 하겠다. 어쨌든 뒤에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가서 보세요. 나름 재밌게 편집했으니까 언니가 3년 전에 재밌게 했구만. 트위치 끝나지 않았냐고요? 끝났죠. 끝났는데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켜놓은 거예요. <laughs> 피코파크 뭐 이런 것도 좀 해야 되는데, 그지? 약간 협동게임 같은 거. 그냥 소리 엄청 지르고 막 시끄러 뒤지겠네 그냥. 사운드 폭파야 폭파. 피코파크도 그때 존겜부 사람들이랑 했을 때가 마지막이었지. 21년 11월 16일. 이것도 뭐 거의 4시간 했네요. 생각보다 길게 했네. 그때 존겜부에 누구누구 있었지? 화영님이랑 수건이 형이랑 거지 형 있었고 겐지 형 있었고 다로 언니, 누리 언니, 나영 언니, 니론 언니, 누리 언니. 생각보다 많았네? 더 있었던 것 같은데? 기억이 안 나나? 일단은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내일도 8시쯤에 올 것 같아요. 내일은 뭐 할지 모르겠네. 내일은 아마 방송 키고 고민하지 않을까? 뭐 할지 딱히 생각을 안 하긴 했는데 뭐 은호, 하은 오면은 에펙이나 패럴드 할 수도 있고 또 봐야 돼요. 그러면 동아 수고하셨습니다. 빠이빠이.